안녕하십니까, Kansas harmo입니다. 오늘은 제가 호수에 또 나와 봤어요. 우리 동네는 호수가 참 많아요. 그래서 여기는 또 한 번도 소개해 보지 않았던 호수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많이 들었던 팝송 중에 하나, 이 노래가 우리 호중 가수를 이렇게 생각나게 하고 호중 가수가 세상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굴레, 즉 타이틀, 어떤 그 프레임 속에서 스스로 빠져 있지는 않은가. 그래서 의무감과 어떤 그 책임감 속에 어떻게 보면 뭐 소속사라든가 이런 팬들, 또 어떻게 보면은 자기 스스로가 지난날에 자기가 스스로 약속했던 그러한 그런 책임감 속에 빠져서 어떻게 보면은 스스로의 그 자존감이 떨어지지는 않을까 하는 그런 염려 속에서 이런 노래를 한번 택해 보았어요. 네, 그러니까 더 나아가서는 세상이 파놓은 어떤 굴레, 어떤 프레임, 어떤 의무감, 그런 것에 빠지지 말라. 또 자기 스스로가 파놓은 어떤 그런 게 있지 않습니까? 네, 지금 많은 우리 호중 가수님 머릿속에는 세상이 나를 어떻게 볼 것인가 하는 그런 굴레에, 그런 것에 사로잡혀 있을 수도 있단 말입니다. 그래서 정신적인 승리를 해야 되만 되고 자기 자신을 귀히 여길 줄 아는 그러한 귀한 아티스트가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이 영상을 만들어 보는 겁니다. 네, 저작권 문제가 있어서 염려를 했는데 제가 영상을 올렸더니 빨간 딱지가 붙여서 영상을 올리면 안 된다고 해서 제가 다시 영상을 삭제하고 다시 올려봅니다. 그러다 보니까 좋은 내용이 많이 삭제가 되어서 안타깝지만은 다시 영상을 올려봅니다. 로보라는 아주 가수가 부른 아주 오래된 유명한 곡입니다. 제목은 I'd love you to want me. 나는 나를 원하는 당신을 사랑하고파. 그러니 you'd love me to want you. 당신도 당신을 좋아하는 나를 사랑해 주길 바래. 뭐 이런 가사 내용, 제목의 가사 내용입니다.
Baby, I love you to want me.
Baby, I'd love you to want me. 오, baby는 여기서 그대, 아이고 사랑아, 당신이 나를 원했으면 해요. 나는 나를 좋아하는 당신을 사랑하기를 원합니다.
Baby, Love me to want you.
그러니 당신도 내가 당신을 원하기를 바라고 있지요.
You told yourself years ago.
당신은 몇 년 전에 스스로에게 자신에게 말했었죠. 당신의 감정, 당신의 속마음을 절대로 보여주지 않을 거라고.
The obligation that you made.
그건 사람들이 붙여준 그 명목 때문에 당신이 만든 스스로 만든 의무감, 책임감인 것입니다. 그것은 사람들이 붙여준 그 명목 때문에 사람들이 당신을 향해서 뒤집어 씌운 그런 것 때문에 당신 스스로가 만든 의무감인 것입니다. 그래서 당신은 스스로 당신의 감정을 숨기며 스스로 자존감 떨어진 그러한 생활을 하고 있지나 않나 하는 그러한 것을 이 가사에서는 나타내주고 있다고 저는 보여주기 때문에 제가 이 노래를 한번 이렇게 소개해 보았습니다. 제목은 I'd love you to want me. 나는 나를 원하는 당신을 사랑할 거야. 그러면서 You'd love me to want you. 그러니 당신도 당신을 좋아하는 나를 사랑해 주세요. 이러한 주제의 노래입니다. 그러니 세상 사람들이 파놓은 어떤 그 굴레, 그런 수렁에 빠지지 말아야 됩니다. 그러니 자기 자신을 귀히 여기는 아티스트가 되거라, 이러한 뜻이 있는 노래인데, 제가 이 노래를 조금 더 가사를 붙여서 이 노래를 소개했더니 유튜브 본사에서 빨간 딱지가 붙여서 제가 얼른 이것을 삭제해서 이렇게 그냥 제가 말로만 이렇게 블라블라 하고 있네요. 네, 양해 부탁드립니다. 네, 저작권 문제로 제가 전체적인 곡을 올려놓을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잘라서 잘라서 했는데 그래도 아무래도 저작권에는 걸릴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어떻게 합니까? 제가 그래도 중요한 부분만 잘라서 제가 그냥 못하는 영어 실력이지만은 이런 부분에 이런 노래가 가사가 있구나 하는 것을 말씀드려 보면서 같이 가을의 그 풍경과 저희들의 일상을 조금 영상에 담아 보았습니다. 네, 1심 최종 선고일이 이제 보름 정도 남았습니다. 11월 13일이. 그러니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군대나 이런 데서도 이 얼마 남지 않은 그 기간이 더 어두운 터널을 지나가는 것 같아요. 네, 새벽이 오기 전에가 더 어둡지 않습니까? 그거와 마찬가지로 지금 호중 가수님은 더 좀 이제 희망을 보기 위해서 지금 어두운 터널 마지막을 지나고 있는데, 여기에 좀 어떤 것이 좋을까? 그래서 제가 직접 메시지를 적어서 보내보았습니다. 그 에피소드는 제가 시간 나면 다음 영상에 좀 보내기로 하고요. 오늘은 가을 풍경과 저희 집에서 오늘 있었던 <laughs> 조금 약간의 그런 일정을 조금 소개해 보았습니다. 네, 그러면 안녕히 계십시오. Kansas harmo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하시고 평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